나비엔메이트 The Care 제품 중 EQM 오육공 제품만 블루투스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 기능을 사용하던 도중 블루투스 작동이 안되는 경우에는 보일러 디스플레이 창에 블루투스 램프가 켜져 있는지 확인합니다. 블루투스 램프가 꺼져 있다면 블루투스 연결을 진행하고, 블루투스 램프가 켜져 있지만 작동이 안되는 경우에는 블루투스 연결을 해제한 후 다시 연결해주세요. 이때 블루투스 연결은 보일러와 십 미터 이내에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블루투스를 재연결하는 방법은 보일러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음량 잠금 버튼과 이온 케어 버튼을 동시에 이 초 이상 터치하면 블루투스 램프가 깜빡이며 블루투스 연결이 가능한 상태로 전환됩니다. 스마트폰에서 나비엔 메이트 앱을 실행하여 블루투스 연결을 진행해주세요. 블루투스 연결하기를 선택하고 하단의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연결하고자 하는 온수매트의 모델명이 검색되면 모델명을 터치하여 블루투스 연결을 진행합니다. 나비엔 메이트 앱으로 온수매트 조작이 정상적으로 되는지 확인해주세요. 영상을 참고하여 조치하였으나 블루투스 연결이 계속해서 실패하거나 블루투스 연결은 되었지만 작동이 안되는 경우에는 AS 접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경동나비엔.